오늘 능이 사러 많이 오셨네요. 능이 송이버섯 사러 외지에서 많이 오셨습니다. 구독자분도 계시고. 능이는 얼마씩이요?
능이 십오, 십칠.
십오, 십칠.
완전 A급.
어, 물 안 묻었네.
물 전혀 안 먹은 거.
아, 좋네. 잘, 아, 깨끗하네. 깔끔합니다. 십오, 십칠. 아, 딱 때깔 좋습니다. 진안산골 능이버섯 십오만 원, 십칠만 원씩.
일반인 능이 팔면 능이 일 톤 팔아요.
최고 A급. 이, 이, 이것도 얼마예요? 능이? 십칠만 원. 야, 좋습니다. A급 십칠만 원. 송이는
십일만 원?
십칠만 원이요. 예. 물 먹은 것은 십만 원도 있고 구만 원도 있는데 물 안 먹은 것은 최고 비싸요. 송이 핀 것은 십이만 원, 십삼만 원,
송이 능이 요즘 먹을만해요.
십육만 원짜리부터 십칠만 원, 십칠만 원, 예, 십팔만 원짜리도 있고요. 지금 막 다 사가시네. 팔만 원, 십구만 원. 이건 오백 그램인가요? 작은 건 오백 그램. 네, 오백 그램. 십구만 원. 이야, 좋습네요. 이십일만 원, 이십오만 원. 예, 일 킬로그램은 사십이만 원, 이십구만 원, 이십칠만 원. 또 이십삼만 원까지 다 팔렸네요, 보니까. 다 팔리고, 지금 좋습니다. 상태는 좋고, 큰실하네요. 송이향이 물씬 풍기는 가을의 버섯, 송이버섯입니다. 진안산골 송이버섯. 오백 그램, 일 킬로그램 이렇게 따로따로 팝니다.